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주일 새벽 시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모세의 백성이라 부르시고 이스라엘과 동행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백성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로 죄와 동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하기 위해서는 제약된 모습들을 버려야 합니다. 제약된 모습으로 계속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잘못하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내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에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깃들어 있는 것을 봅니다. 먼저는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모세의 백성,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부르시고 동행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죽어 마땅한 죄를 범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아직도 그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상숭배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은 은혜를 입을 자격이 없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은 자격이 있어서도 아니요, 의로워서도 아닙니다. 오직 무조건적인 은혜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올 수도 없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즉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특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으로 가라고 하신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야곱의 이름은 분명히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하나님이 주실 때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 다시 야곱이라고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은 야곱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셨듯이 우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으로 바꾸시고 변화시키겠다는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사랑이 있습니다. 죄인이요, 늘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살아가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은 책망을 하시지만 영원히 불변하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사자를 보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너희와 동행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와 동행하게 되면 너희의 죄악을 보고 공의로운 심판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와 동행하지 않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대신 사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2절입니다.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그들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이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사자를 이스라엘보다 앞서 보내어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그들과 싸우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뒤에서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앞서서 너희가 나아갈 길을 닦으며 이끌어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버리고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죄인이 되었을 때, 모세가 십계명 두 돌판을 깨트려 버렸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사랑해 주셨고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허물을 돌아보십시다. 내가 큰 죄를 지었을 때 주님이 나를 미워하실 줄 알았습니다. 매를 맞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주님은 나에게 매 대신에 은혜를 주셨습니다. 채찍 대신에 용서를 주셨고 진노 대신에 더 큰 사랑을 주셨습니다. 나는 할 수 없다고 절망할 때 주님은 아니야, 너는 할 수 있어라고 격려해 주시고 능력도 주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세상에 둘도 없다는 것을 알합니다. 그러나 나같이 큰 은혜를 입은 사람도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끝까지 한없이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더 열심히 주님을 따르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늘 항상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